네. 접종 맞으러 왔어요.
오늘 컨디션은 어떤가요? 잘 먹고 잘 놀고 괜찮나요?
네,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, 선생님.
네. 예방접종은 고양이들은 예방접종 스케줄은 3주 간격으로 3번 맞추시거든요. 3주 간격으로 맞추세요. 강아지들 2주 간격으로 5번, 6번 맞추는 거고 고양이들은 3주 간격으로 3번 맞추시는 게 프로토콜이거든요. 어렸을 때 이제 보통 성묘, 성견이 되고 나면 1년에 한 번만 맞추시면 돼요. 근데 우리 사람도 뭐 독감철 되면 독감 접종 맞듯이 이렇게 boosting이라고 해서 역가라는 게 떨어진 걸 올려주는 개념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1차 접종 시작을 해야겠죠.
음.
접종은 이제 2개월 0부터 시작을 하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접종을 천천히 시작을 할 거예요.
종합 백신에는 어떤 게 들어가는 거예요?
종합 백신은 총 4가지가 들어가 있고요.
네.
전염성 비기관지염이라든지 칼리시 바이러스, herpes 바이러스, 그리고 고양이 파보라고 하는 범백혈구감소증
특히 1.9, 아 1.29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이렇게
1kg, 1kg 나가요.
근데 가방 올려주세요.
1kg가 넘었네. 이야, 많이 컸다.
여기 왔을 때는 400g.
암컷이에요?
암컷이에요?
어머, 진짜요?
네.
그때 수컷이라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?
근데 그때, 아, 예, 그때.
이렇게만 꺼내주시고 이렇게 몸만 붙여주시면 되니까요.
잘 갖고 왔다.
먼저 오른쪽 앞다리 종합 백신부터 맞출게요.
네.
이쪽 부위. 고양이 이렇게 좀 튈 수 있으니까 몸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 맞을 거예요. 다리 완상에.
얼굴만 살짝 잡아주셔야 되는데 보통 익숙치 않으시니까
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잡을까요?
<laughs> 몸에 붙여주시는 게 좋은데.
이렇게?
그렇죠. 얼굴만 이렇게. 그렇죠. 그렇죠. 이렇게 맞추시면 얼굴을 이렇게 움직이면 애기가 힘들어하니까. 피하 주사니까 아프진 않아요. 근육 주사는 아니고 피하 주사니까요. 맞출게요. 아직 안 들어갔어. 거의 다 맞았네.
다 맞았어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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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끝났어, 벌써. 살짝 마사지 해주시고요. 이제 한 대 맞았어요.
네.
백신 맞았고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고 왼쪽 뒷다리에 맞을 거예요.
괜찮아, 괜찮아.
따끔하지?
괜찮아.
두 번째 접종은 이렇게.
아침에 생선을 먹었는데 잘 먹는
맛있는 거 먹었어? 안 아프게 놔줄게. 끝났네 벌써.
어휴!
안 아팠지? 뭔 일 있었어? 뭔 일 있었어? 뭔 일 있었어? 아무 일도 없었지? 다 되셨어요.
감사합니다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접종하고 나면 어차피 뭐 산책, 목욕 안 하실 거니까 관찰하시고 알러지 반응만 관찰하세요.
네. 네.
이제 3주 뒤에 이제 두 번째.